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도 좋은 하루입니다. 행복한 하루 되시고요. 네, 오늘 여러분과 함께 풀어볼 문제는 백선입니다. 백으로 흑을 괴롭혀보는 문제인데요. 네, 신중하게 수읽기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십 초 드릴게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아, 네, 십 초가 흘러갔습니다. 백선이죠. 네. 자, 어디서부터 두시면 좋을지 한번 수읽기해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면 이제 여기를 막아볼게요. 자, 흑은 이렇게 둡니다. 그럼 찝고 밀고 들어갔는데요. 살았죠? 네, 이거는 흑이 두 집을 내서 살아있는 그림입니다. 안 되죠? 이렇게 치중을 해도요, 안 되는 그림이에요. 자, 그러면은 뭐 선치중이니까 이렇게 한번 보시겠습니다. 이게 재미난 형국인데, 이거 두면은 이제 여기를 두시고, 이거 두면은 이제 빅 형태. 이것은 빅이 납니다. 흑이 살아있죠. 그렇다고 뭐 백이 여기 두자니 또 추가로 한 집을 내니까 흑이 살아있는 그림이에요. 자, 실전에서도 종종 나오는데 흑, 백이 만약 막아주면 여기를 둬서 백이 여기를 두면 빅이고요. 이렇게 두면 키워 죽이는 수가 있습니다. 이게 이렇게 두시지 않도록 유의하세요. 이거는 오궁도화 형태로 흑이 죽었는데 흑은 이렇게 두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둬서 넘어가면 단수치니까 백이 죽었죠. 즉 흑이 살아있는 그림입니다. 자, 다른 수법이 있을까요? 이렇게 두면은 이제 찌르고요. 물론 여기 뒀을 때 이제 막 이런 거 두면은 네, 양자충으로 이거는 흑이 죽었는데 당연히 이렇게 두시겠죠. 단수는 여기 따내는 수가 있어서 흑이 아주 여유 있게 살아 있습니다. 자, 지금 보시면 일단은 찌르고 보셔야 돼요. 찌른 다음에 이렇게 두셨다가는 단수치고 살아버리는데요. 백의 입장에서는 여기를 두고 지금 이쪽으로 두셔야 돼요. 아주 중요한 한 수입니다. 여기를 두면 이제 밀고 들어가요. 지금 이것이 귀곡사 형태가 돼서 흑 전체가 죽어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 백이 실수로 이렇게 두시면 안 돼요. 이거는 흑이 살아 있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여기를 두시고요. 흑이 만약 한 집을 내면 끊어가지고 네, 백이 흑 전체를 잡았어요. 흑은 뭐 이렇게 둬봤자 막혀가지고 뭐 안 되는 그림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제 이어주시, 이어면 이제 밀고 들어가서 네, 이거 먹여치면은 침착하게 따내고 이어주시면은 흑이 삼궁도로 죽어 있습니다. 여기서 이제 주의하셔야 될 게 흑이 먹여친 순간 백이 이렇게 둬버리면 살아있어요. 따내면 뒤로 메꾸기 때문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때는 동요하지 마시고 따내시고 이어주시면 흑이 뭐 바깥으로 도망갈 길이 없습니다. 네, 그런 형태이기 때문에 네, 귀곡사로 잡혀있다. 네, 이 형태 외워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도 백으로 흑을 괴롭혀 보았는데요. 오늘 귀곡사로 잡는 형태 귀에서 많이 나오기 때문에 유의하시고요. 실전에서 헷갈리기 쉬운 문제이기 때문에 반복해서 보시면 도움이 되실 겁니다. 기록 향상에 도움 되셨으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